오늘은 야곱에게 꿈에 나타나서 이제 돌아가라고 말씀을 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돌아가는 이제 라반의 집을 떠나는 현장인데 말씀인데, 특별히 십삼 절 어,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어, 라고 말씀하시면서 일단은 어, 베델로 가라고, 그리고 나서 내 출생지로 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그리고 아내들과 이제 대화를 하게 되고, 이제 아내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가만히 보면 음, 십오 절, 십육 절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가만히 들어보면 좀 아빠한테 속상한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기를 마치 어, 물건처럼 이렇게 대했던, 오직 이익만을 위해서 자기를 대했던 그 모습이 딸들한테도 이제 상처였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속상한 상태였고, 그리고 이제 아내들과 자, 자녀들 낙타에 태우고 이제 돌아가는데, 특별히 이제 십구 절에 보니까 양털을 깎는 기간, 양털을 깎을 때는 이제 목축업에 있어서는 대대적으로 바쁜 시기입니다. 음, 그때 이제 정신없는 시기인데, 에, 그때 이제 가는데 정신없는 틈을 타서 가는데 라헬이 아버지의 드라빔, 어, 가정 수호신입니다. 드라빔을 몰래 도둑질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절 삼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이제 떠났다, 그런 말씀인데요. 음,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고 이렇게 쭉 하는 과정 속에 어, 라반이 너에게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다, 이런 말씀 있죠. 십이 절에. 음, 굳이 이 말, 이 말씀을 안 하셔도 되는데 우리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야곱에게는 되게 위로가 됐을 것 같습니다. 아무도 네 그 이십 년의 답답한 세월을 말 안 했지. 어? 그리고 너 고생했다고 별로 뭐 말한 사람 없지. 어? 너 얼마나 억울하고 힘들었니? 이제 그거를 다른 사람들은 다 몰라도 나는 너 다 보고 있었어. 너 힘들었던 그 세월, 억울했던 그 세월. 라반은 어떻게 보면은 악인입니다. 악인의 대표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뭐 밑에 봐서도 알겠지만 드라빔, 다른 자기가 믿고 있는 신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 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악한 라반의 손 아래서 고생당하고 어떻게 보면 훈련받고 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연단받은 그 시간들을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는 아, 하나님 보고 있을까 생각했는데 아니었다는 거야. 다 보고 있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모든 인생을 매일 매 순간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 그 순간에도, 억울한 일에 처해진 그 순간에도, 내가 마음 아파서 눈물 흘리는 그 순간에도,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어서 답답한 그 마음을 어떤 누구도 안 알아줄 것 같은데 우리 주님은 다 보고 계신다. 다 보고, 일거수일투족 다 보고 계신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꾸 표현해 보면 라반의 것을 빼앗아 야곱에게 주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공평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국 악인의 것을 빼앗아서 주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주셨다. 시편 삼십삼 편, 어, 아, 시편 십일 편 사 절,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 안목이 저희를 감찰하신도다. 주의 보좌에 계신, 하늘 보좌에 계신 주님께서 다 우리를 보고 계시고 감찰하시고 통촉하시고 마음까지 꿰뚫어 보십니다. 잠언 십육 장 이 절, 사람의 행위가 자기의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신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위뿐만 아니에요. 그 마음까지도 하나님은 보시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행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의 상하고 억울하고 그 고통스러운 순간, 하지만 주님을 위해서 참고 인내하고 눈물로 견디는 그 모든 순간들을 주님은 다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갚으시는 분이세요. 예. 야곱이 참 이 말이 위로가 됐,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이제 베델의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갑자기 나는 어떤 하나님이다? 베델의 하나님. 오.
벳엘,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 자기가 그 형을 피해서 너무 무섭고 너무 겁나고 야반 도주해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데 그 밤에 돌베개 베고 잠을 자던 그곳 베델. 근데 꿈속에서 환상 가운데 사닥다리가 오르락 내리락 천사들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을 하시죠. 어, 내가 너 자손을 복줄 거다. 어? 너를 거부가 되게 할 것이다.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약속의 말씀을 주시죠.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내가 너와 평생 함께한다. 그 놀라운 어떻게 보면은 위로와 힘을 얻었던 그 장소 베델, 이제 그곳으로 그것을 떠올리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향 땅으로 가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 베델이라는 곳은 어떻게 보면 어, 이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진짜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곳, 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곳, 사명을 확인한 곳, 어, 오늘날로 말하면은 성령을 뜨겁게 체험한, 어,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약속의 말씀을 받은 곳, 어, 그 베델로 돌아가라. 어, 뭘까요? 우리 하나님을 향한 그 뜨겁게 만났던 그곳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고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음, 순수한 그 신앙, <clears throat> 정말로 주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다 그 주님을 만나신 그 현장들이 다 있잖아요. 뭐 어떤 분은 기도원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뭐 새벽, 새벽 제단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또 어떤 특별한 교회의 뭐 제일 뭐 뒷자리에 홀로 밤에 와서 기도하다가, 음, 저 같은 경우는 뭐 가나안 수양관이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네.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또 때로는 회개가 터졌고 성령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저는 이제 가나안 수양관, 그래서 마음이 이렇게 한 번씩 또 영적으로 회복이 필요할 때는 갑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 주님을 뜨겁게 만난 그 첫사랑의 장소, 그 베델이 꼭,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장소에 가면은 하나님께서 또 은혜 주시더라고.
이 첫사랑, 이 계시록 이 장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너를 책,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지금 말하는, 아, 사데 교회를 향해서 말하는데, 네가 회개치 않으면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긴다. 계시록 이 장 사 절에 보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의 관점이 첫사랑에 대한 이 포인트를 많이 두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정말로 내가 주님을 깊이 만나고 성령을 체험하고 뜨겁게 회개가 터지고 주님 앞에 결단하고, 야곱도 결단하잖아요. 돌아오면 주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신앙의 자리로, 첫 신앙의 자리로 늘 잊지 마시고, 저 지치고 피곤하고 힘들고 어, 그러면 반드시 다시 돌아가셔야 돼요. 돌아가셔서 주님을 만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오늘 말씀은 아닌데 내일 말씀인데, 이제 라반이 그러니까 가만히 몰래 떠납니다. 이제 어, 야곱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십 년 동안 지냈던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딸들도 아빠도 있고 자녀들도 할아버지 있는데, 야곱이 인사도 안 하고 뭐 전혀 그런 거 없이 또 야반도주하시 또 가버리네요. <laughs> 그래서 불필요한 싸움을 이제 충돌을 피하고 어, 괜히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방해받지 않도록 그렇게 떠났다. 음, 라고 이제 이 QT 책을 쓰신 <laughs> 목사님은 이렇게 쓰셨네요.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리가 있고, 이사, 이삭이 그랬죠. 이삭이 가만히 보면은 불필요한 싸움을 잘 피했던 것 같아. 자기가 우물 빼앗기잖아요. 창세기 이십팔 장인가? 계속 우물을 빼앗기잖아요. 우물을 빼앗김에도 불구하고 괜히 안 싸우고 또 양보해주고 또 쫓아와가지고 또 우물 빼앗으면 또, 우리 성도들이 어, 때로는 영적으로 싸워야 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지혜롭게 피해야 될 때도 있구나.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좀 음, 영적으로 인사이트를 좀 받았습니다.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때로는 우리가 영적으로 강하게 얘기해야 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지혜롭게 음, 이렇게 좀 그 자리를 피하거나 어, 우리가 어, 괜한 에너지를 쏟지 않도록, 우리 마음이 괜한 어, 음, 상처를 입지 않도록 그 모습이 야곱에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라반이 떠나는데, 라반이 나중에 그 얘기 듣고 이제 열받아가지고 쫓아오죠. 어, 쫓아와가지고 이제 죽이려고 합니다. 어, 야곱을. <laughs> 아, 참 대단한 양반입니다. 근데 죽이려고 하는데 여러분, 내일 말씀 보면은 이십사 절에 하나님이 라반의 꿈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야곱 건드리지 말라고 말해요. 야곱을 건드리지 마라. 라반도 얼마나 놀랬겠노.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니, <laughs> 하나님 믿는 사람은 아닌데 맨날 야곱이 하나님 하나님 했으니까 하나님 알겠지 당연히. 그래가지고 어, 하나님께서 어, 야곱을 막아주십니다. 살려, 야곱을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보니까 만납니다. 그러면서 라반이 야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지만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과는 말하지 마라 라고 했다. 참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은 음, <laughs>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는 분이, 끝까지 보호하시는 분이. 어, 여러분, 우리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보호하시고 주의 날개 아래 보호하시고 천사와 그 불병거와 불마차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이거 위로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내 남편이 나를 보호해 줄 것 같고, 내 통장에 내 돈이, 뭐 돈도 없지만 <laughs> 나를 보호해 줄 것 같고, 또 내 몸의 건강이 나를 보호해 줄 것 같고, 아니더라고. 우리를 진짜 보호해 주시는 분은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 그래, 주님이셔. 하, 우리 하나님 이렇게 보면은 참 바쁘시더라고. 꿈에 나타나야지, 누구 막아야지, 또 야곱 위로해줘야지, 뭐 가라고 말해야 되지. 보면 우리 하나님이 제일 바쁘시더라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지시고 평생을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 우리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저 천국 우리의 본향 가는 그날까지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보호하신 줄 믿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팔 절, 여호와께서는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저희는 영영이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이십 절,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로다. 이 보호하신다는 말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요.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들을 보호하신 줄 믿습니다. 예. 보호하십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해드리면 십구 절에 라헬이 그냥 안 가고 자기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가져가죠. 드라빔, 사람의 형상을 한 이제 신입니다. 그 당시 그 족장시대 때 가정수호신, 가정을 보호하는 가정수호신으로 널리 숭배되던 우상 드라빔. 왜 가져갔는가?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어쨌든 아버지가 드라빔 신을 섬기고 자기 영향을 받은 거죠. 그래서 어, 이 드라빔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앞으로 내 삶이 좀 평탄하게 되어졌으면 좋겠다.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마 이건 것 같습니다. 재산 상속의 목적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우상으로도 사용되었지만 재산 상속권의 증표로 사용된 게 바로 드라빔 신이에요. 그거 가지고 있느냐 안 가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해요. 나중에 드라, 어, 라반이 죽으면 그것을 가지고 라반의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권리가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들고 있으면. 그래서 드라빔을 챙긴 겁니다. 그래서 아마 더 두 번째 이유가 타당하지 않겠나 학자들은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라헬이 보면 레아도 그렇고 라헬도 그렇고 오늘 십오 절 십육 절도 보면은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은 돈 얘기 많이 하거든. 여자들이 돈 좋아하는 것 같아. 가만히. 라헬 특별히 돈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근데 이 드라빔이 지금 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건가? 이게 나중에 이게 이스라엘 민족으로 이게 영향이 끼쳐버립니다. 이게 이스라엘 사회에 드라빔이 우상이 유입이 돼서 나중에 이스라엘 내에서 이 드라빔 우상 숭배의 잔재들이 많이 남아버렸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그날 그 순간에도 이 드라빔에 대한 우상 숭배자들이 많았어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올무가 된 거죠. 이게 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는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드라빔의 우상 숭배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영적으로 한번 봅시다. 내가 정말로 사소하게 생각하는 것들, 주님 보실 때 이게 뭐 별게 있겠나 하는 그 모든 어떠한 죄의 요소가 있다면 완전히 제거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주님을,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섬기고 주님만의, 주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따라갑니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혹여나 내 안에 물질에 대한 탐욕이나 정욕이나 이생의 자랑이나 또는 그 무엇이나 내가 주님 보시기에 악한 게 있는가? 다시 한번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자그마한 죄라도 어, 오늘 한번 점검하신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우리가 그 죄 때문에 우리만 망하는 게 아니라, 우리만 하나님의 복 못 받는 게 아니라 우리 자손에게까지도 영향이 간다 이 말이에요. 그 죄가. 도박 좋아하면 자꾸, 음란 좋아하면은 자꾸, 술 좋아하면은 자꾸 하는 거고, 뭐 돈 좋아하면 말할 것도 없고. 오늘도 혹시나 우리에게 드라빔이 있지 않는가? 내 안에 드라빔이 있지 않는가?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